안녕하세요. 코인킹 곽두팔입니다. 지금 현재 이더리움의 펀딩 비율이 심상치가 않습니다. 지금 대부분의 해외 거래소들 이더 펀딩비는 루나 대폭락 때보다 더한 수준인 상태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바이낸스는 마이너스 0.3750%, 비트겟은 마이너스 0.09% 정도 되는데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숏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현물로는 이더리움을 신나게 사모으고 있음과 동시에 선물로는 hedging 수단으로 숏을 엄청나게 사모으고 있습니다. 이제 그 증거로 볼 수 있는 것이 루나 폭락하던 상황 때보다 더 높은 마이너스 funding fee입니다. 코인 선물 시장은 이제 옵션 만기가 없고 무기한이며 언젠간 저 숏 포지션 전부를 청산해야 하기 때문에 squeezing이 한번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상태입니다. 이 기회로 한방 또는 원금 회복을 노리기 위해 배율을 높이는 순간과 동시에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오늘만큼은 좀 배율을 낮춰서 안전하게 하시길 바라고, 지금 현재 펀딩비 또한 같이 체크를 하셔서 꼭 큰 손실 없이 오늘 하루 매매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른쪽에 보이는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고 더 좋은 정보와 이슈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시청 감사하고 코인킹 곽두팔이었습니다.